백종원 3대 천왕에 나온 닭갈비집을 가볼 거예요. 아, 왜 저래? 통나무 닭갈비집? 통나무 어쩌고라고 하는데 진짜 맛있는지. 아니, 얼마나 맛있길래? What?
Where?
어딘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위치는 강원도 춘천이에요. 아니, 비트박스 왜 자꾸 해? 아, 진짜 씨. 오, 이제 지금 막 주변에 숯불 닭갈비 가게들이 많이 보여요.
네.
아, 왜 또 그래 진짜. 여기 생생정보통처럼.
여기는 막 막공공공까. <laughs> 여기는 방방곡곡. 춘천에 어디는 닭갈비 맛집을 찾아보라. 여기도 맛집, 저기도 맛집. 아니 근데 뭐야? 백종원이 간 닭갈비 맛집을 가보라고?
아니, 그게 뭐야는 뭐야 씨. 아, 개웃이네.
죄송합니다.
아, 여기다. 헐, 가게 진짜 예뻐.
전화가 왔어. 어디?
저기 통나무 집 닭갈비.
통나무집.
와, 차 엄청 많네. 와, 룰루룰루.
자, 들어가 보겠습니다.
주차해, 주차.
여기 되게 분위기가 근사해서 프로포즈도 많이 할 것 같아요.
뭐 프로포즈를 해, 닭갈비집에서.
<laughs> 야가모토의 눈! 디릭. 시간이 멈춰라. 지금 시간 멈췄습니다, 여러분. 연기는 지금 멈춘 상태입니다. 제가 지금 이거 몰카인데요. 영기한테 프로포즈 할 건데요.
진짜 개팬다.
<laughs> 어?
<laughs>
지금 들어갑니다.
응, 따라오세요. 여기가 입구인 것 같아.
영기 오늘 데일리 룩 소개해 주실래요?
어? 저의 데일리로 귀여운 여대생 같은 느낌?
네. 아, 사랑받는 느낌인가요?
네?
사랑받는 느낌이에요?
사랑스러워요? <laughs> 사랑스러웠나 보네요.
들킴.
네?
아니에요. 들어갑시다.
여기 닭갈비 가격이 나온다.
어?
닭 내장 왜 먹어?
<laughs> 저기요.
<laughs> 닭 내장 10,000원이래.
로마에서 로마법 따르세요.
닭갈비 10,000원, 중어 막국수 12,000원, 양품 막국수는 뭐야? 이거 뭐 먹어야 돼?
통나무집 닭갈비. 여기 근데 깜짝 놀라지 마세요. 맛있을걸요?
어? 엘베가 있어요.
역시.
엘베 타고 가자.
어떻게 음식점에 열배가 있지?
나 이대 나온 여자야.
왜 그래?
어? 엘베 타려고.
황정민 들어와 들어와 해줘.
싫어.
어?
어떻게 하는지 몰라.
어?
어떻게 하는 건데? 들어와, 들어와!
<laughs> 문이 열린다. 따라라라.
아, 사람 없는데?
여러분, 드디어 나왔습니다. 세영이 오늘 머리 염색 망했는데 소감 좀.
에?
소감. 잘생기게 나오네, 근데.
빡칠라요.
<laughs>
<laughs> 제가 생각한 건 애쉬 그레이 blue였는데, 얘가 블루빛 도는 애쉬 그레이였는데 파란색이 됐어요.
그러니까 엄청 파래.
네, 오늘 제가 위닝 샀어요.
미니? 2000, 어?
너무 행복해요. 너무 행복해요. 영기 고마워, 잘 쓸게.
뭔 소리야?
뭔 소리야.
뭔 소리야?
영기 고마워. 영기 사줬어요.
웃기지 마.
너무 고마워요.
웃기지 마. 뭘 너무 고마워요.
메시, 수아레스, 네이마르, 라키티치.
아, 허세 좀 부리지 마, 씨. 아.
정답 나왔어요?
우와, 우와, 우와.
맛있겠다.
우와.
면 잘라드릴까요?
네. 많이 많이 잘라주세요. 감사합니다. 오.
맛있어요.
진짜? 자세히 설명해봐.
크게 한번 먹어볼게요. 그냥 소스?
<laughs> 그냥 보쌈 시킬 때 오는 막국수?
<laughs> 아, 맛있긴 맛있긴 맛있는데, 이거 뭐지?
어.
뒷맛이 맛있어요.
뒷맛?
뒷맛이 맛있는데 첫맛이 좀 아쉬워요.
어. 어. 자, 먹어볼게. 막국수는 솔직히 수원이 더 맛있어요.
<laughs>
보쌈 시키면 오는 막국수 있잖아요.
제발 조용히, 조용히 말해주세요.
좀 싱겁습니다. <laughs>
제발 조용히 말해달라고.
아니, 평가하는 거야. 아니, 좀 맛있다고 하냐고.
아, 근데 뒷맛은 좀 깨끗해요.
뒷맛은 좀 맛있지 않아요?
그러면 이거 막국수 먹으러 다시 오실 겁니까?
<laughs> 근데 여기는 원래 막국수가 아니라 닭갈비집이니까.
내 눈치를 봐. 그러면 일단 막국수는 주 메뉴가 아니니까 탈락.
평범.
<laughs> 무성공이야.
네. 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 응.
한 마디 더 하고 싶은 게 있어.
뭐? 조용히 말해줘, 제발.
아니야. 좋게 말하고 싶은 게 있어.
뭐?
좋게 말하면 어린이들이 먹을 수 있어요. 안 매워. 그지? 1도 안 매워. 매운맛이 없어요. 아예.
맞아요.
응.
좀 저염식?
응? 응.
아이들 먹기 좋게?
아이들이 먹기 좋게 맵지가 않아.
자극적이지 않은 맛.
응, 자극적이지 않고 맵지가 않아서
예.
애들이 먹을 수 있는 거. <laughs>
좀 마늘 향이 강해요.
아, 마늘 향.
네, 마늘 향이 더 강해요.
어.
맛있는데, 그 닭갈비를 먹어보고 싶어요.
아.
<laughs>
뜨거워.
어때요?
양념이 합격이에요.
맛있어요?
무슨 맛인지 짐작이 돼요.
마늘 향이 안 났어요?
살짝 나는데 맛있어요.
네. 맛있어요.
맛있어.
<laughs> 아주 먹음직스러워요. 비주얼이 정말 좋아요.
먹어보세요. <laughs> 진짜? 육안에보다 맛있어?
이번에보다 촉촉해요.
아, 그건 뭐야?
좀 뻑뻑하다면 이건 좀 촉촉하다고 해야 되나?
오, 촉촉한 느낌.
되게 막 물이 안 부르는, 물을 먹고 싶지 않게 하는 촉촉한 맛?
자체적으로 수분이 있다.
응, 응.
먹어볼게.
응.
어때요?
부드러워. 고기살이 부드럽고.
네. 네.
비계살이 거북하지 않고요.
네. 네. 촉촉하지 않아요?
되게 촉촉하면서 뭐라고 해야 돼? 오늘 잡은 닭을 쓴 느낌?
맞아요.
생생하다고 해야 되나?
생닭 맛. 막 냉장닭 뭐 이런 게, 냉동닭 이런 게 아니라 생닭. 그치? 진짜 핵존맛.
거짓말.
진짜 맛있어.
<laughs> 진짜로?
응.
진짜로?
진짜 볶음밥 진짜 맛있어요.
무슨 맛인데? 설명해줘야죠.
웬만한 볶음밥보다 제일 맛있어요.
진짜?
응.
어떤 닭갈비? 그냥 맛있어.
아, 그래? 난 진짜 맛있는데?
저는 그냥 진짜 소스고 엄청 맵지도 않고 편하게 드실 수 있는 볶음밥 정도예요. 근데 고소한 게 좀 맛있기도 해요.
좀 고소하지?
응, 고소한 게 좀 맛있어. 여러분, 저 이후로 카메라 배터리가 꺼져서 영상을 담지 못했습니다. <laughs> 여튼 맛있었던 집이었고 그냥 다시 한번 가고 싶을 정도는 아닙니다. <laughs> 그래도 한 번씩은 꼭 경험해보시는 거는 좋은 것 같아요. 정말 다른 닭갈비집보다는 맛있었어요. Good! 추천! 하지만 거기까지 가서 먹을 죄송스럽지만. 그럼 안녕. <laughs>